수술 후에 사망을 하거나 혹은 상해를 입었을 때 의사가 어떤 과실했는지 일반인은 그걸 꼬집을 수가 없어요, 선생님.
그렇죠.
선천적으로 이 백내장 수술을 하면 안 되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었는데 간호사가 그걸 체크를 하는데 의사가 못 본 거예요.
오. 네. 아.
아, 나한테 그냥 보내주고 여기다 밑에 사인만 하라고 했지 나 그 내용 제대로 읽어보지도 못했고, 그게 참 입증하기 어려워요.
아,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서 또 뵙네요.
네, 여기서 또 뵙네요.
네, 본인 소개 좀 간단히 해주시겠어요?
<laughs> 네, 저는 이제 형사 전문으로 하고 있는 검사 출신 이고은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아, 저희가 방송을 통해 만났는데 또 제가 변호사님 채널에도 한번 출연을 했었고, 네, 뜨거웠죠, 아주.
네. 맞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그리고 사실 제가 궁금한 거는 대마가 아니라 <laughs> 제가 궁금한 거는 의료소송이에요.
네. 네.
사실 저희 채널에서 한번 소개를 했는데 제가 <laughs> 회진 돌다가 환자분한테 이제 모욕적인 발언을 했다고 그래서 고소를 당한 적이 있었어요.
네. 네. 모욕죄요? 형법상 모욕죄요?
네. 이분이 그 실비보험에 좀 가입이 돼 있으셔가지고 입원 기간이 길어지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특약이 있었나 봐요. 끝까지 퇴원을 안 하는 거예요. 그 단계 설득이 안 되니까 이제 제가 조금 심한 말을 했어요. 우리 병원이 무슨 그냥 숙박업소도 아니고 빨리 퇴원을 하셔라 그랬더니 마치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모욕을 당했다고 고소를 하셨어요.
비하했다는 거죠? 네. 아, 그건 바로 무혐의죠.
사실 이제 이런 거는 사실 별것도 아닌데, 네, 사실 의료소송 하면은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문제 때문에 정말 살떨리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음, 음, 음. 맞아요. 네.
이분께서 이제 주요 뇌졸중 때문에 입원을 하신 분이었어요. 주요 뇌졸중이라 하면은 한쪽 혈관이 70% 이상 막혀가지고 사망에 이르게 될 수 있는 위험한 상황이었어요.
음.
그런데 이제 5일째 되는 날 이분의 저체온 치료를 마치고 CT를 찍기 위해서 응급실로 내려가는 상황이었는데 엘리베이터를 탑승하면서 돌아가는 공간에 이 라인이 걸려서 빠지게 된 겁니다.
네. 네. 네.
저는 사죄의 뜻을 많이 밝혔어요.
음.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분명 이송 과정 중에 실수가 있었다.
음.
그 과정에서 산소 포화도가 88%까지 떨어졌어요.
어.
산소 포화도가 90% 미만으로 떨어지면은 뇌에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고 평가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영구적인 손상이 가능한 수준이 이제 80%대 초반으로 보기 때문에 다툼의 여지가 생긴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의학적 근거와 자문을 들어서 양쪽에서 소송이 진행이 된 거죠.
어.
한 소송 과정은 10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음.
1심 판결에서는 저희 쪽에서는 전혀 이제 죄가 없다, 무죄였다라는 취지의 판결이 나왔었는데 당시에 형사 고발까지 같이 당했었습니다.
음. 네.
민형사상 소송이 같이 들어오니까 사실 심리적으로 압박이 굉장히 많이 됐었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민사소송과 형사소송은 조금 달라요.
네.
민사는 말 그대로 나나 내 가족이 이런 의료상의 과실로 인해서 손해 입은 거에 대해서 돈으로 배상하라는 거죠.
아,
형사 책임을 묻는다는 건 이 행위를 한 의사한테 국가의 형벌권을 발동해줘라.
아,
그러니까 이 사람한테 징역을 살게 하든 아니면 이 사람에게 벌금을 내게 하든. 벌금은 솔직히 그 피해자한테 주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 네.
국가에다가 내는 거잖아요.
아.
둘 중에 뭘 먼저 해야 되냐, 뭐 승률은 어떻게 되냐, 이거 많이 궁금해 하시고 또 의사 선생님들도 궁금하실 수 있어요.
네, 네. 궁금하죠? 네, 네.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한 차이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사실은 환자 입장에서는 내가 어떤 치료를 받거나 아니면 수술 후에 사망을 하거나 혹은 상해를 입었을 때 의사가 어떤 과실했는지 일반인은 그걸 꼬집을 수가 없어요, 선생님.
그렇죠. 네.
예, 의사 선생님이니까 쉬우신 거예요.
네, 네.
저 같은 법조인도 단순히 그냥 진료기록부만 보고 의사에게 무슨 과실이 있어 이렇게 정확하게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법원에서는 입증 책임을 완화하고 있어요. 그래서 환자로서는 이거 과오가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 의료행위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것만 지적해주면 되고, 플러스 내가 이 병원에서 이런 치료를 받기 전에 혹은 내가 이 수술을 받기 전에는 나 건강상에 아무런 하자 없었는데요.
아. 아.
이 정도만 입증하면 의사의 의료행위와 뭐 상해 내지는 사망 간의 인과관계가 있다라고 그냥 추정해버려요.
아. 네, 네. 네.
그러면 법원에서는 당신 의료인들이 나 과오 없었어요를 반대로 입증하도록 되어 있어요.
아, 그 법률이 바뀐 지 오래되지 않았죠.
네, 맞습니다.
반대로 입증하는 거에 대해서.
네네네. 반대로 입증하는. 정말로 원고, 피고 이렇게 싸울 때 49대 51이다. 이러면 51이 그냥 승소한 거예요.
아.
근데 형사적으로 내가 장민욱 원장님 예를 들어서 유죄 판결을 하려고 하면은 검사가 90% 이상의 유죄다 라는 입증을 해야만 형벌권을 발동시킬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왜냐면 선생님을 막 징역형 살게 해요.
어.
신체의 자유를 박탈하는 거죠, 국가가.
네.
선생님한테 벌금을 국가에 내게 해요.
네.
재산권을, 기본권을 박탈시키는 거죠.
그렇죠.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그 대학병원 사례도 사실은 의료인이 뭐 일부러 호스 뺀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코너링을 하다가 뭐에 걸려서 자연스럽게 빠진 거지 의사가 고의적으로는 혹은 과실이 없잖아요.
네. 네.
업무상 과실치상, 업무상 과실치사죄가 인정돼서 유죄가 되는 거 굉장히 드물어요.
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개를 같이 하는 경우는 말 그대로 아까 제가 느꼈던 그런 심리적인 압박감을 이용하는 건가요?
네. 분명히 있죠. 의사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업무상 과실치상, 업무상 과실치사로 고소가 돼서 유죄 판결 받으면 면허나 아니면 근무하시는데 큰 문제가 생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고소당했다는 것만으로도 사실은 되게 심리적인 압박을 느껴서 민사적으로도 조정을 하거나 합의를 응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네.
예, 그런 거 플러스 이 환자 입장에서는 자신의 힘으로 사적으로 어떤 증거, 진료 기록이나 더 상세한 뭐 CCTV나 이런 걸 접근하기 되게 힘들잖아요.
아. 아, 민사소송에서는 그런 걸 확보하기가 어려운가요?
현실적으로. 확보가 가능하지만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예, 경찰에 딱 고소장 넣으면 경찰이 알아서 CCTV도 다 확보해주고 진료 기록부 또 그 안에 있는 세부적인 서류까지 압수수색 싹 해가지고 다 분석해주잖아요.
아. 아, 그러네요. 아.
민사판사님, 저 형사사건에서 그 제출, 문서를 제출하도록 명령만 내려주세요 하면 그 소송 기록을 다 받아보서 민사로 제출할 수가 있어요.
아, 정말요? 아.
그러니까 저도 사실 환자를 대리하면서는 설사 형사적으로 책임이 인정되지 않더라도 고소를 이렇게 전략상 진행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근데 항상 이런 소송이 아름답게 끝나지는 <laughs> 않아요.
예, 드물죠.
진짜 절대적인 과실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예, 예.
예를 들면은 오른쪽 무릎을 수술해야 되는데 뭐 왼쪽 무릎을 수술했다 이런 거 기사에 막 나오기도 하잖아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런 건 사실 의사가 과실을 피해가기 어렵겠죠.
맞습니다. 제가 이제 검찰에 있을 때 기억나는 것도 이제 한 분이 백내장 수술을 했는데 그분이 선천적으로 이 백내장 수술을 하면 안 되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있었는데 간호사가 그걸 체크를 했는데 의사가 못 본 거예요.
네. 오. 네.
안 된다라고 체크를 했는데 그걸 못 봐서 수술을 해버린 거예요.
아.
왜냐면 거기가 굉장히 큰 안과였던 거예요.
네.
그래서 그냥 환자 들어오면은 시술하고 바로 그 다음 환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실수를 한 거죠.
아. 네, 네. 아.
그래서 이분이 크게 시력 저하가 오셔서 한쪽 눈이 문제가 생겼어요.
네.
그리고 나서 찾아오셨던 그런 케이스도 있었고 필러 해가지고 이렇게 실명되신 분이 많은 거예요.
와.
너무 그분들이 조사할 때 보니까 딱 주입되는 순간 그냥 불이 탁 꺼진 것 같았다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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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 필러 시술을 할 정도면 이제 젊고 또 미모에 좀 더 관심이 많은 아마 여성분일 가능성이 높을 텐데 시력을 상실했다고 그러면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이겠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런 경우라면 어쨌든 그 의료 행위에 의해서 손해가 끼쳐진 거니까 민사상에서는 손해 입증을 하고 배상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네요.
그것도 봐야 돼요.
네.
무조건 부작용이 발생했다고 다 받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왜냐하면 의사 선생님의 의료상의 과실이 입증이 돼야 되는데 과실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는 기준 자체가 현대 의료계의 수준과 상황에 비추어. 근데 지금 현재 뭐 필러에 대해서 100% 부작용이 없다, 이게 아닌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필러 뭐 부작용 발생 가능성이 뭐 5%고 이런 걸 다 사전에 고지를 했고 본인이 동의했다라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사실은 그 의사 선생님의 불법행위 책임이 없을 수 있는 거예요.
네.
손해배상 책임이.
와.
그래서 동의합니다를 왜 자필로 쓰게 하는 데도 있잖아요.
아, 네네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의사 선생님들의 설명 의무 위반이 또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시술을 할 때, 어떤 수술을 할 때 부작용이 무엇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상세히 설명해야 돼요.
아, 네. 아,
그래서 환자로 하여금 내가 이런 부작용이나 이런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치료를 선택하겠다 라는 결정권을 자유롭게 행사할 수 있었다는 것이 입증이 돼야 돼요.
아.
환자분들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 나한테 그냥 보내주고 여기다 밑에 사인만 하라고 했지 나 그 내용 제대로 읽어보지도 못했고 의사 선생님 설명 안 해줬다, 그렇게 말씀하셔도요.
아, 네네. 실제 그런 경우도 있었죠.
있죠, 있죠. 실제로 있는데 그게 참 입증하기 어려워요.
네네, 있죠. 네.
어떤 부동문자가 있고 내가 그 계약서에 서명한다는 의미는 다 읽고 이해했음을 그냥 그 자체로 입증되게 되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그런 거에 시술동의서에 서명하실 때도 꼼꼼하게 읽으셔야 돼요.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검사도 마찬가지지만 경찰도 사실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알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네.
따라서 진료기록부뿐만 아니라 의사 선생님들이 경찰에서 조사받던 피의자 신문조서, 또 그때 당시에 같이 했던 간호 선생님들 진술조서 이런 것들을 다 복사해서 진료기록 감정을 보내요.
아,
근데 검사나 경찰은 그 감정의 결과에 귀속돼요.
아,
왜냐면 알 수가 없으니까 그 회신에서 의료상의 과실 있음 이러면 검사는 그대로 기소해요.
네네. 그렇죠.
근데 의료전담 검사가 사실은 그 기록을 보낼 수 있는 곳이 여러 곳이 있어요.
아, 네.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는데 대한의사협회에 보낼 수도 있고 하나는 그 한국의료분쟁 심의위원회도 보낼 수 있어요.
아, 네네. 의료분쟁심의위원회가 있죠. 아,
근데 제가 경험적으로 하면 대한의사협회는 대부분 의사 편을 드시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의료상의 과실이 없다고 와요, 대부분.
아, 네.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변호할 때 이제 검사님한테 의견서 어떻게 쓰냐면 대한의사협회가 아니라 좀 더 중립적인 기관이 한국의료분쟁원에다가 진료 기록을 감정 보내주세요라고 해요.
아.
그러면 조금 더 네, 저희가 요구를 하기 때문에 대부분 검사님들 받아들이시죠.
요구를 한 게 받아들여질 수 있는 거군요. 아,
가끔 환자분들 중에 진료 기록 만약에 떼려고 하는데 안 떼주면 어떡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네, 맞습니다.
그것만으로도 고속감인데요? 네.
그것만으로도 의료법 위반 처벌받을 수 있고 벌금형에 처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진료기록 요청하실 때 또 녹음을 해놓으시고 내가 며칠짜에 진료받은 환자인데 진료기록 며칠자 며칠자 주세요. 그럼 거기서 뭐 어떻게 어떻게 핑계를 대면서 안 준다라고 하면 나중에 그걸 근거로 해서 고소를 진행하시면 되고
그 녹음하는 거는 다 문제는 없는 건가요?
네, 내가 대화자면은 녹음해도 뭐 별다른 제재나 이런 건 전혀 없어요.
아, 네.
그래서 뭐 진료행위 중에도 의사 선생님이 하시는 말씀 저 녹음해도 되나요? 네, 돼요.
저도 진료를 하다 보면 녹음을 하고 계시는구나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네. 저도요.
네.
<laughs> 네, 저도 상담하는데도 녹음하는구나.
아, 그래요? 변호사님하고 상담할 때도요?
이제 저는 이제 어쨌든 뭐 비밀이기도 하고 해서 저희는 녹음 허용하지 않습니다라고 말씀을 해요.
아, 네. 네.
근데 예, 알겠습니다라고 하시고 근데 주요한 자료가 카카오톡에 있는 것 같아서 선생님 그분이랑 주고받은 카카오톡 좀 주세요 하고 이제 딱 핸드폰 내밀었는데 녹음 중.
<laughs> 녹음 앱이 실행 중이죠.
네, 녹음 중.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글의 이제 내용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요.
네.
그 특정 병원이 사실 특정되느냐, 그것도 또 문제가 될 수 있고 게시글의 내용으로만으로 내가 저 병원에서 어떤 시술을 받고 어떤 부작용이 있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을 수 있어요.
아, 네.
내가 사실을 적시를 하면 저 병원 가지 마세요.
네, 네. 네, 네.
저 병원 가면 필러에도 항상 부작용 나고요. 이런 식으로 되면은 비방할 목적이 분명하잖아요.
그 명예훼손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명예훼손이 될 수 있어요. 뭐 부산 서면역 2번 출구 앞에 있는 미음 이응 외과 뭐 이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이제 보니까 그럼 이제 그쵸.
아, 그건 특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의사 선생님 화가 나가지고 이 2번 출구 뭐 앞에 반경 몇 킬로미터 미음 이응 외과는 저희밖에 없습니다. 이러시면서 특정됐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고 의사 선생님들.
아,
네, 네.
그렇군요. 사실 의료를 전담하는 변호사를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두 가지로 나뉘어요.
네.
주로 환자 측 변호하는 변호사, 병원 측 변호하는 변호사님이 나눠져 있어요.
아, 네네네. 아, 그렇군요.
로펌도 마찬가지로.
네.
근데 병원 측을 주로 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본인들이 이제 자문하고 있는 병원이 피고로 되는 사건은 안 맡겠죠.
그걸 따로 개인적으로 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 나와 있기도 하고 어떤 병원에서 이렇게 MOU를 맺거나 자문 계약을 체결하면은 그런 협약식의 기사가 뜨잖아요.
네. 네. 아, 기사가 뜨죠? <laughs> 네, 그렇죠.
그런 것도 꼼꼼하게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원장님? 저는 합법화 해야 된다는 입장인데 제가 만난 의사 선생님 그 누구도 합법화에 동의하지 않으셨다는.
네. 제가 그럼 첫 번째가 되겠네요.
진짜요?
저는 합법화에 손을 들었던 의사예요.
아, 정말요?
네. 오히려 그것이 의사를 보호하는 길이 될 수도 있다라는 의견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네. 네.
내 수술에 대해서 못 믿는 거냐, 또는 이제 CCTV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더 경직된 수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실수가 벌어질 가능성이 더 많다.
네. 근데 이제 사실은 그런 의료행위가요, 저는 너무 비밀에 가려져 있다. 왜냐면은 변호사는요, 피고인도 옆에 버젓이 <laughs> 앉아있죠.
네. 아,
재판장에는 많은 방청객들이 앉아있단 말이죠.
네.
CCTV가 있으면 진짜 그런 과오가 있는지 없는지를 더 명확하게 알 텐데 알 수가 없는, 상세하게 찍히진 않더라도 그 부검의가 얘기하는 그 처치가 언제쯤 이루어진지는 전체적인 CCTV상으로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네.
또 요즘 이제 대검찰청에 있는 디지털 포렌식 팀은 화질 개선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당긴 다음에 뭐 5초 미만의 구간은 굉장히 화소를 높일 수 있는 기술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저도 똑같이 의사 선생님을 보호할 수 있는 장치이고 환자의 알 권리도 보장받을 수 있다.
네. 네. 저희는 수술장 녹화를 합니다. 동의하시면 녹화를 진행하겠습니다. 척추 수술 전문하는 병원들 중에 실제 그런 병원들이 있습니다.
네. 근데 오히려 그런 게 있으면 전 환자 입장에서 더 믿고 더 믿음이 가요.
맞아요. 그걸 더 이용하는 거예요.
네, 신뢰가 가요.
우리는 이만큼 의사가 100% 신뢰를 가지고 수술을 한다는 점을 홍보를 하는 거죠.
네.
오늘 어떠셨어요?
오늘 사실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다시 태어난다면 저 의사를 하고 싶다. 나는 화이트가 잘 받고 하얀색이 잘 어울린다. 저희 아들은 무조건 의사로 키워내겠다. <laughs> 제가 저희 인생변호사 채널에서 늘 말했는데 제가 정말 <laughs> 영광스러운 지금 의학 채널에 나와서 너무 좋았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형사 책임이나 아니면 민사소송에 대해서 혹시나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신 환자분들이 계시거나 아니면 처음 이제 개원해서 막막하신 의사 선생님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댓글이 뜨거울 것 같은데요. 앞으로 종종 출연해 주세요.
네. 네, 언제든지 불러주시면 제가 버선발로 달려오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